고양이 약 먹이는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찌저찌 먹일 수는 있어도 붙잡고 억지로 먹이느라고 한바탕 난리를 치르시는 경우도 많고요. 그마저도 점점 쉽지 않다고들 하시는데요. 고양이한테 약을 한 번도 안 먹여보신 분들은 갑자기 약 먹어야 된다고 하면 굉장히 난처해지기도 합니다. 만약 그 약이 주사로도 줄 수 없고 꼭 먹여야 되는 약이라면 너무 속상하지 않을까요? 내가 이 약을 먹일 수만 있으면 우리 고양이가 좀 건강해질 수 있을 텐데, 이런 죄책감이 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번 영상을 보시면 아마 좀 더 편하게 약을 먹이실 수 있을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간식에 약을 비벼주면 엄청 잘 먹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면 고양이한테 약을 확실하게 먹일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캡슐약을 먹이는 거거든요. 우선은 이 캡슐약 먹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뒷부분에 가루약과 캡슐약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캡슐을 손으로 먹이는 방법이 있고 필건을 사용해서 먹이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필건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가장 쉽기 때문이거든요. 손으로 더 쉽게 먹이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 생각에는 그 정도면 필건 쓰시면 더 아마 잘 먹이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마 사용하시는 방법이 조금 다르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필건으로 약을 먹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필건을 평상시에 츄르 같은 간식 먹는 도구로 일단 쓰시는 거예요. 칫솔 같은 것도 연습할 때 마찬가지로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 도구에 대한 거부감을 줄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고양이가 엄청 활발하지 않을 때, 약간 차분할 때 하시는 게 좋거든요. 왜냐면 좀 활발할 때는 언제든지 거부할 준비가 돼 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막 정면에서 이렇게 다가가시면, 그리고 이렇게 안고 먹이시면 좀 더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둘 다 고양이들이 싫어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굳이 싫어하는 상태에서 싫은 행동을 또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차분하게 좀 누워 있거나 식빵 굽고 앉아 있을 때 옆에서 쓱 다가가서 송곳니 뒤쪽에 우리 손가락을 넣듯이 볼과 함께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 볼을 깨물면 안 되기 때문에 고양이가 입을 이렇게 일시적으로 벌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필건을 들고 있는 손, 필건은 이렇게 샤프 잡듯이 잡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입을 벌린 상태에서 이 가운데 손가락으로 아래 턱을 벌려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일시적으로 내 입을 벌릴 수 있게 되는데요. 이 필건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샤프 잡듯이 잡고, 이렇게 주사기 잡듯이 잡으시는 것보다 이렇게 샤프 잡듯이 이렇게 잡으셔서 이렇게 눌러주는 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목젖을 닫고 오는 느낌으로 탁 넣고 나오시는 겁니다. 이렇게 누르면서 닫고 오시면 돼요. 실제로 목구멍 뒤를 치거나 천천히 넣어서 이렇게 구역질 나오게 하시는 거는 안 되겠죠. 영상으로 한 번 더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캡슐약에 츄르를 발라서 자연스럽게 먹이는 방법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하시다 보면은 그 캡슐이 터지는 경우도 있어요. 젖어서 이렇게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시 한번 중요한 포인트를 정리하면, 앉거나 정면에서 다가가지 않는 것, 그리고 필건을 간식 먹는 도구로 미리 좀 연습을 시켜 놓는 것, 그리고 필건은 샤프 잡듯이 잡는 것, 혀 중간이 아닌 안쪽에 놓고 온다, 이런 느낌으로 신속하게 넣고 나올 것, 먹이고 나서 간식도 주시면 좋겠죠. 그런데 입만 만져도 난리가 나는 고양이들이 있죠. 이런 경우는 그냥 입을 만지는 걸 싫어하는 경우도 있고, 알고 보면 이빨이나 뭐 잇몸이 안 좋은 경우도 있어요. 그런 질환들이 있을 때는 아프지 않은 상태로 일단 치료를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그냥 싫어하는 경우에는 입을 만지는 것을 기분 좋은 경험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입에 손이 닿았어요. 근데 간식을 주네? 또 닿았어요. 근데 또 간식을 주네? 입술을 벌리고 간식을 주네? 이게 자꾸 반복되면 고양이들이 학습 능력이 좋잖아요. 그래서 의외로 좀 입 만지는 것에 적응을 합니다. 반대도 가능하겠죠. 저희가 입을 자꾸 억지로 만지고 억지로 벌리고 입을 만질 때마다 안 좋은 경험이 쌓이면 점점 더 싫어할 수밖에 없겠죠. 약을 제일 편하게 먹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고양이가 스스로 먹는 거겠죠. 근데 고양이가 뭐 알아서 약을 먹을 수는 없으니 저희가 이제 간접적으로 활용해 볼 수가 있는데요. 맛있는 간식에 가루약을 섞어주면 알아서 먹는 애들이 있습니다. 먹는 걸 너무 좋아하는 애들은 이게 먹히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음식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애들이 아니면 아무리 좋아하는 간식에 저희가 약을 타줘도 약 냄새가 미묘하게 나기 때문에 먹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주식 건사료나 습식에 뿌려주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만약에 많은 양의 음식이 있는데 거기다 약을 뿌려주면 그걸 다 먹지 않으면 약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하루 종일 먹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음식 소량에다가 약을 비벼서 한 번에 다 먹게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주식에다가 약을 섞어서 먹이다 보면 좀 냄새가 이상했어요. 아니면 먹고 나서 토했어요. 이렇게 불쾌한 경험이 생기면 고양이들이 그 음식 자체에 대해서도 불쾌한 경험으로 연결지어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갑자기 그 음식 자체를 안 먹어버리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웬만하면 간식에다가 이걸 더 이상 안 먹어도 상관이 없는 간식에 약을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강아지들 먹이듯이 주사기에 물이랑 약을 섞어서 이렇게 직접 먹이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사실 고양이에서는 거의 반 이상 흘리게 되고요. 거품 물고 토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권장드리지는 않습니다. 모든 고양이한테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이 캡슐약으로 먹이시는 건데요. 어렸을 때 공캡슐을 습식이나 간식에 숨겨놓고 먹는 연습을 좀 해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성묘가 되면 뭐 이상한 게 섞여 있으니까 안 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먹여줄 수밖에 없어요. 정확한 양의 약을 소실 없이 먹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이 캡슐약을 먹이는 거기 때문에 꼭 익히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약 중에 너무 써서 가루나 주사기로는 도저히 먹일 수 없는 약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연습해 두시면 반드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얼마 전 들었던 강의에서 좀 기억에 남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우리나라 보호자님들은 약을 못 먹이는 거에 대해서 너무 당당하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진료하다 보면 좀 당혹스러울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 약을 꼭 써야 되는 고양인데 도저히 약을 못 먹이시는 거예요. 먹여보신 적이 없었고 어떻게 먹여야 될지 모르겠고. 그런데 안타깝게도 약을 안 먹으면 치료할 수 없는 질병이 꽤 많아요. 내가 우리 고양이한테 약을 못 먹여서 아픈 것을 치료해 줄 수가 없다면 굉장히 힘든 상황이겠죠. 그래서 하루라도 일찍 지금 아프지 않을 때 영양제나 빈 캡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약 먹이는 연습을 좀 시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보호자님들이 약을 잘 먹이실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